네, 블박차 가다가요. 가다가 저 앞에서요. 신호가 차량 신호인데요. 근데 와, 애들 뛴다, 애들 뛴다, 애들 뛴다, 애들 뛴다, 애들 뛴다. 이거 보셨어요? 이야, 그렇죠. 그 학생들 무단횡단하더라도, 설령 무단횡단하더라도 가운데 여기 멈춰야죠. 여기 멈춰야죠. 예, 미리 보셨어요. 미리 빵 안 했으면 쟤네들 그냥 건너가고 사고 날 뻔했어요. 그런데 저럴 때 저 가운데서 멈추지 않고 그냥 뛰다가 어떤 경우가 생길까요? 네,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무단횡단하더라도 반 정도 건너왔을 때는 또 나머지 반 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뛰다가는 이렇게 됩니다. 자, 블박차 가는데요. 저 왼쪽에 신호등이 몇 칸 안 남았어요. 근데 저 대학생들로 보이는데요. 건너기 시작하네요. 한 3초, 4초, 3초, 뭐 한, 이제 그 끝날 때 다 됐어요. 이제 깜빡깜빡, 예, 끝났어요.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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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! 예. 무단횡단은 안 되지만 무단횡단을 설령 하더라도 반은 차가 없어 무단횡단 하더라도 반은 예, 살펴야 되겠죠. 아이, 무단횡단하면 안 돼.